You told me I'm your anchor. I told you you're my pole. Through the wind and fire, we try to hold on. We build this shit
안녕하세요. 대표이사 장현입니다. 법인을 창업하게 된 동기는요, 제가 이제 고창의 귀농에서 와서 많은 이런 농업 관련한 사업들을 진행했었는데요. 혼자 하는 것보다 더불어 여러 사람이 같이 했을 때 시너지가 훨씬 더 많이 나기 때문에 한 6분의 농가들이 마음을 모아서 이 법인을 창립하게 됐습니다. 저희는 여기 보시다시피 체험 공간 안에 이렇게 식물이 있어요. 공기정화 식물을 저희가 심어서 공기를 항상 맑게 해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자체에서 꽃을 생산하기 때문에 꽃을 이용한 그런 치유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오시면 꽃과 함께 이렇게 식물이 있는 공간에서 체험을 하고 그 체험하는 시간 자체가 치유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체험 공간입니다. 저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위생, 안전, 청결, 정리정돈이거든요. 환경적으로 굉장히 좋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 더 좋은 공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